차 명상. 차를 마실 때는 입안에 한 모금을 넣고 세 번 정도 굴려 삼키면서 그 따뜻함이 목을 지나 내려오는 것을 느껴봅니다. 차의 온기와 맑은 에너지가 우리 몸과 마음을 채웁니다. 우리는 단순히 차를 마시는 것이 아니라 차의 따뜻함과 평화와 사랑을 마시는 것입니다. 그 다음에는 찻잔을 내려놓고 몸을 좌우로 움직이면서 찬물이 어디로 흘러가는지 느껴봅니다. 차는 우리 몸속에서 여행을 하고 있습니다. 볼에서, 코에서, 얼굴에서 차의 향기를 느껴봅니다. 목과 피부, 온몸에서 차의 향기와 에너지가 퍼져나옵니다. 차 한 잔의 의미는 어떻게 받아들이는지에 따라 달라집니다. 차 한 잔이 우리에게 사랑과 평화를 줄 수 있고 몸에 좋은 약이 될 수 있으며 차 한 잔을 통해 우리는 자신과 사랑을 나눌 수도 있습니다. 오늘을 위대하게. 일지희망편지.